Mask on, mask on, mask on, Percocet, Miley.
아직 낯선 추카바루 주변을 방방 뛰어다니며 여기저기 냄새 맡는 적응 중인 인절미 녀석. 견생 1개월 반차에겐 모든 것이 새롭다. 민들레인가? 아무튼 처음 볼 법한 풀을 씹어보는 절미씨. 추카바루 언덕 아래 보초 및 전망 감상 중인 선배들. 처음 보고 처음 맡아보는 냄새는 맡아보고 핥아보고 그저 모든 게 신기할 견생 1개월 반. 그새 코에 뭘 잔뜩 묻혔다.
들어가자.
새 식구 입성, 문 앞에 잔뜩 몰린 추카바루 식구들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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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인절미 구경에 유독 넋이 나간 추카바루 공식 친화력갑, 사람 좋은 아니 개 좋은 돌산. 조심스럽게 유년기를 보낼 컨테이너 방안으로.